Are you still there? To delete this message, press seven. To save it in the archives, press nine. To hear more options, press zero.
열아홉 번째 이야기.
What are you talking about?
안녕하세요, 달밤입니다. 어, 오늘도 바쁜 하루가 시작될 예정인데요. 음, 먼저 지금은 드디어 착한도서관프로젝트 최종 녹음을 하러 성신여대 도서관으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는 어, 제가 아끼는 후배를 한 명 만나서 좀 수다를 떨까 하고, 저녁에는 또 학교 동기들 모임이 있다고 해서 잠깐 들렀다가 가려고 합니다. 네, 저는 드디어 녹음이 있는 서울시청자미디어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런 방송을 하는 곳이 아, 조사하기는 다음의 네 단계를 따라서 진행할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과정을 반복해도 괜찮습니다. 네. 아, 네네. 아, 지금 들어, 제가 알아 들어가면 되나요? 아, 네. 디자인 싱킹 따라하기. 조사하기 실습. 낭독자 서우빈. 이번 콘텐츠는 디자인 싱킹의 공감하기 기법인 조사하기 실습법입니다. 섹션 사의 공감하기 기법 첫 번째, 조사하기 콘텐츠를 들은 다음 이어지는 내용을 잘 듣고 하나씩 차근차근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사하기는 다음의 네 단계를 따라서 진행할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과정을 반복해도 괜찮습니다. 어떤 내용들을 알아볼 수 있는 것인... 죄송해요. 이거를 근데 원래 구어체가 해로 해서 제가 바꾼 건데 하여로 해야 되나요? 네, 그러면 그 세 번째 자료 조사하기에도 확인이 되었다면 제가 됐다면으로 바꿨는데 그것도 그냥 그대로 가도 되나? 네네네. 두 번째, 자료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지 확인하기. 세 번째, 자료 조사하기. 네 번째, 핵심적인 내용을 정리해보기. 만약 충분하지 않다면 단계를 다시 반복하면서 부족한 내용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우빈입니다. 비록 지금은 작은 목소리지만 세상을 바꾸는 큰 울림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함께 힘내봐요. 화이팅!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떤 내용들을 알아볼 것인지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네, 녹음이 끝났는데요. 좀 평소보다 못한 것 같아요. 왜 긴장한 건 아닌데 너무 오랜만이라 그런가? 저는 이제 아끼는 후배를 만나러 갑니다.
나오자마자 짧게 정리하는 한 줄, 스튜디오 한 줄 평은?
스튜디오 한 줄 평. 일단은 사진을 찍는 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네.
스튜디오를 평가하라니까요.
스튜디오는 괜히 잘못 평가해서 혹시나 사장님께 누를 끼칠까 걱정이 되는 마음에.
오! 됐어. 컷, 컷. 가자, 가자.
내가 컨텐츠 지금 뽑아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말을 하면서. 네?
어차피 오늘의 주 컨텐츠는 나 최종 녹음한 거라서 너가 아니야.
그러면 진짜 시잘데기 없는 짓 하고 있는 거네요, 제가?
이거 하면서 또 너 이 카드, 너 그 뭐지, 채널 홍보도 좀 해주고. 어?
안녕하세요. 두괄식으로 말하는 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두말남티비.
두괄식으로 말하는 남자입니다.
두말남티비 꼭 검색해주세요. 지금 안 돼, 아내가 바빴어.
아, 들어가 있어? 뭐야, 하는 거야?
네.
네네. 에이.
그래?
이건 선물이야.
뭐야.
저녁 선물이야.
저녁 선물을 <laughs> 일찍 주네. <laughs> 거품 목욕하고 인증해달라고?
오픈 나는 거니까 인증해달라.
아, 오케이.
쓰는 거야. 아, 좀 인스타처럼, 인스타 약간 그 부메랑 같은 걸 떨어뜨리는 것도 한번 이렇게 올리고 그래야지. 인스타 좀. 아니, 아니. 쓸 때.
쓸 때 부메랑을, 어, 부메랑이 뭐야, 근데? 오, 신기하다, 이거. 아니, 근데 나 같은 경우엔 좀 흐릿하게 나와야 잘생기더라고. 아니, 썸네일을 좀 자극적인 걸로, 자극적인 걸로 해야지.
여기 봐. 이미 내 브이로그 망했어. 자극적일 수가 없어. 이미 잔잔함으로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잔잔함과 수율과 잔잔하다.
그 자신의 한계를 짓지 마.
아니, <clears throat> 한 개 듣지 않아요.
나이키 광고 알지? 자신을 뛰어넘어라.
조심해.
Beyond the, beyond,
비온다, 비온.
beyond. 어, 나 오늘은 카메라 앞에서 굉장히 자신 있는 것 같아. 제가 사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제가 사는, 저 같은 흙수저도 사줄 수 있다, 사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과시욕이죠, 과시욕.
야, 생일 축하해! 뭐라고? 미친 거 아니야?
야, 오랜만이야.
우리는 카톡으로 연결돼 있잖아.
그래.
어, 꽃 너무 예쁘다.
야, 이런 거 찍어. 야, 근데 카메라가 생각보다 되게
어, 찍어줄게.
괜찮나요?
어, 괜찮아.
잠시만요, 저쪽, 저쪽, 거울 좀 볼게요.
어, 웃기니.
콘텐츠 그런 거 아니라고! <laughs> 두 번째 등장이시네요. 그래서 언제 시간 있어? 찍을게요. 여기 좀 받아주세요. 하나, 둘.
독수리 같네요.
제이로.
어, 은근 약간 욕심 있으시네요.
체리 한 사발 하실래요?
안 사요. 어, 먹어, 먹어보고 판단해볼게요.
달아, 청년.
저 한복날이 잡아봐요.
네, 여기 있어요.
Are you still there? To delete this message, press seven. To save it in the archives, press nine. To hear more options, press zero.
오늘의 이야기 끝.